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통상적인 사례 설명은 없습니다. 대신 제가 의사소통 동영상을 제작하게 된 배경 및 향후 사례 설명할 커뮤니케이션 방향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가 의사소통 동영상을 제작하게 된 배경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에스전자에서 경영혁신 업무 중 주로 현장 개선 및 업무 프로세스 개선을 추진하였으며 그 후 중견기업에서 품질관리 업무를 담당하였습니다. 회사 근무 생활을 마친 후 주업은 경영 컨설팅, 부업은 강의, 또 공공기관의 알앤디 사업 및 신사업 아이디어 평가를 위한 자문위원을 하였습니다. 저는 이런 활동을 통하여 한국 기업들의 제조 경쟁력 향상에 어느 정도 기여했다고 긍지를 갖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업무를 하면서 의사소통이 미흡한 경우를 많이 보았습니다. 어느 경우에는 제가 직접 경험을 하였고 어느 경우에는 제가 속한 부서, 사업부, 회사에서 의사소통이 잘 안되는 것을 보고 느꼈습니다. 그 후 모 신문에서 세계 최대 기업인 구글에서 사무직 직원들을 대상으로 생산성 향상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내용을 보고 크게 놀랐습니다. 잘 나가는 회사에서조차 더욱 발전하려고 이런 프로젝트를 하는구나 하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내용 설명에 앞서 취업하고 싶은 기업과 일하기 좋은 기업과는 다르다는 사실을 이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카카오가 사 년제 대학생들이 가장 취업하고 싶은 기업 일 위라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 위는 네이버가 차지해 정보통신 기업이 나란히 대학생 취업 선호도 일, 이 위에 올랐습니다. 지난해 일 위였던 네이버는 이 위였고 씨제이제일제당, 삼성전자, 한국전력, 엘지전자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 카카오와 네이버는 문과 전공자들과 예체능 전공자 등에게 특히 인기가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면 이공계열 전공자들은 삼성전자를 가장 선호했고 씨제이제일제당, 엘지전자, 한국전력공사가 뒤를 이었습니다. 기업을 선호한 이유를 조사한 결과 복지제도와 근무 환경이 좋을 것 같아서 라고 답한 응답자가 가장 많았고 그 다음은 연봉이 높을 것 같아서 등이었습니다. 나만의 시간을 만끽하겠다는 자세는 사실 요즘 Z세대의 기본 태도입니다. 영화만이 아닙니다. 혼밥, 혼카, 혼술까지 갖가지 나홀로 문화가 있습니다. 실제로 칸막이로 나눠 홀로 식사하도록 한 식당도 생기고요. 홀로 책 보며 맥주 마시는 북맥 술집도 꽤 생겼습니다. 제가 여기서 엠지세대 생각 또는 생활을 거론하는 이유는 과거에는 지시 또는 규정에 의하여 강제로 생산성 또는 품질 향상 등이 가능하였지만 이제는 과거의 방식으로는 안 된다는 것이지요. 일반적인 생활에서도 마찬가지겠지요. 엠지세대는 기존 세대와는 아주 많이 다르지요. 그들이 생각하는 사회, 가치관, 관계, 콘텐츠, 생활 등을 이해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다른 사람과 나는 다름을 인정하는 자세가 먼저 필요하지요. 일하기 좋은 기업은 최근에는 좀 변했지만 이천십 년대에는 몇 년간 구글이 부동의 일 위를 차지하기도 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하기 좋은 기업으로 선정된 기업들은 이천이십 년 코로나 발생 이후 대체로 고용유지, 재택근무자를 위한 통신장비 제공, 코로나 감염자에게 급여 지급, 해고 후 단기 일자리 제공 등을 실시한 기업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구글은 세계 최고의 회사답게 직원들을 대하고 있지요. 사무실의 책상도 개인별 맞춤 책상입니다. 회사에서 먹는 모든 간식 및 음료, 고급 호텔 수준의 식사도 무료이지요. 구글에 입사하면 약 이십 가지 복지 혜택이 있다고 합니다.
비교되는 회사가 아마존이지요. 아마존은 세계 최대의 글로벌 기업이죠. 하지만 아마존은 구글과 거의 정반대입니다. 아마존은 소위 짠돌이 회사라고 불립니다. 식사비, 간식 비용은 개인 부담이고 책상은 소위 도어 데스크를 회장부터 파트타이머까지 사용합니다. 그 외 복지도 구글과는 비교가 되지 않지요. 구글 직원들이 아무 걱정 없이 편하게 일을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여건을 조성하였지만 직원들의 생산성은 향상되지 않고 이천육 년부터 삼 년간 오히려 마이너스 성장을 하였습니다. 구글은 생산성을 제고하기 위하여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그 결과 우수한 리더의 조건으로 여덟 가지가 선정되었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창업 이후 중시해온 기술적 전문성은 여덟 가지 중에서 최하위로 선정되었습니다. 프로젝트 악시전 성공으로 생산성이 향상되었지만 그 후 생산성이 다시 하락하여 팀별 생산성 차이를 해결하기 위하여 프로젝트를 또 추진하였습니다. 추진 결과 중요한 것은 발언권, 즉 타인에 대한 배려와 사회적 감수성, 즉 공감이 필요하며 동료에 대한 관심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구글은 프로젝트 악시전과 프로젝트 아리스토텔레스를 통해 고생산성 팀의 비밀을 알아냈습니다. 생산성이 높은 팀이 되려면 팀원들이 심리적 안정감을 토대로 신뢰성이 있고 조직 구조와 투명성이 확보되고 팀원들이 일의 의미와 일의 영향력을 알아야 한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원활한 의사소통을 위하여 방법 또는 기술적인 측면에서 접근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접근 방식은 의사소통을 위한 최소한의 기본적인 방식이지요. 앞으로는 의사소통의 바탕인 신뢰 분위기 조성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여 근본적 측면에서 접근하고자 합니다. 따라서 상대방을 이해하고 상대방의 관점에서 생각하고 행동하는 대화를 하기 위한 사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러한 진행을 위하여 향후 주제는 청색 바탕으로 표시된 바와 같이 인정하기, 칭찬, 경청, 경청, 공감, 질문, 피드백, 동기 부여 등으로 진행이 됩니다. 이상으로 동영상 제작 배경 및 향후 커뮤니케이션 방향에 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